당시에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무엇가 있었고 내가 당시에 왜 이런 선택을 했었는지요. 그 근거 자료들을 충분히 확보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형사전문변호사 용성호 변호사, 저는 김은찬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배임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, 용 변호사님 배임죄에 대해서 오늘 영상 딱 하나로 정리 가능하시겠어요?
아, 물론입니다.
아, 그러면은 <laughs> 한번 어, 빠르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어, 일단은 배임죄가 있고 횡령죄가 있어요. 이 두 개가 약간 짝꿍처럼 늘 같이 다니는데 이게 개념적으로 조금 구분이 좀 쉽지 않은 것 같고, 일반적으로 봤을 때도 그냥 횡령, 배임 이렇게 묶어서 말하는 경우도 많잖아요.
네. 맞아요. 네. 음.
그러면은 이거 횡령죄랑 배임죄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좀 어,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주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자면 횡령죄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재물을 다른 사람이 보관해 주기로 했어요.
음.
그럼 보관해 주기로 했으면 어떻게 돼요? 잘 갖고 있다가 다시 돌려줘야 되잖아요.
네.
근데 갖고 있다가 돌려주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써버린 거예요. 혹은 돌려줘야 되는데 안 돌려줘요. 이거를 횡령죄라고 하고요.
음.
배임죄는 뭐냐면은 내가 저 사람한테 나의 일을 맡겼어요. 저 사람은 내 일을 자기 일처럼 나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줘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일을 처리해버려서 오히려 나한테 손해가 발생하게 한 경우, 이런 걸 바로 배임죄라고 합니다.
음.
두 개가 약간 비슷한 이유는 결국은 내가 저 사람에게 물건을 맡겼든 일을 맡겼든 내가 저 사람을 신뢰해서 맡긴 거잖아요.
음. 음.
근데 저 사람이 나의 신뢰를 배신해가지고 물건을 돌려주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써버리거나 내가 맡긴 일을 나의 이익을 위해서 처리하지 않은 경우, 이런 경우 이렇게 배신행위라는 거를 공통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두 개를 좀 약간 헷갈려 하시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음. 이게 그 횡령이랑 배임죄가 실제 사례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돈을 보관하고 있는 거랑 타인 사물을 처리하는 거가 조금 비슷하게 또 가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케이스에서 횡령죄, 배임죄가 재판할 때도 조금은 뭐 동일한 케이스에서 횡령으로 처벌하기도 하고 배임으로 처벌하기도 하는 그런 경향성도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네.
음.
네, 맞습니다. 사실 그래서 횡령과 배임이요, 형법상에도 같은 조항에 규정이 되어 있고 일 항과 이 항으로 항만 나뉘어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검사로서 이제 사건을 처리를 할 때도요, 기소를 해야 되는데 와, 이거는 내가 봐도 횡령인지 배임인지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.
음.
그럴 때 많은 선배들이 했던 얘기가 있습니다. 어차피 횡령, 배임 같은 조에 규정돼 있고 처벌도 똑같다.
<laughs> 그렇죠. 네.
그러니까 그냥 횡령, 배임 주의적, 예비적으로 해서 동시에 청구해라 라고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었습니다.
어, 배임죄 같은 경우는 무죄가 좀 다른 범죄에 비해서는 잘 나오는 편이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어.
재산범죄 내에서는 제일 높은 무죄 비율을 좀 기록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어, 그래서 사실 일반인분들은 잘 모르겠지만은 배임은 무죄가 잘 나오는데, 어, 많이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일단은 배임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저 사람을 신뢰해서 내 일을 저 사람한테 맡겼어야 돼요.
음. 음.
그러니까 배임죄 범죄자한테 내 일을 맡겼어야 돼.
음.
그런데 그 사람이 내 일을 자기 마음대로 처리하는 거잖아요.
음, 그렇죠.
배임죄라는 게.
네.
그런데 결국 배임죄가 성립하기 위한 요건, 내 일을 처리해주는 사람, 아까 말씀하셨던 타인 사무 처리자, 다른 사람의 일을 처리해주는 사람, 이 범위를 법원이 점점 더 좁게 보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.
음. 음.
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. 저희가 예를 들어 직원을 고용을 했어요.
네.
직원을 고용했는데 이 직원이 출퇴근도 똑바로 안 하고 출근해서 일도 제대로 안 하고 맨날 잠만 자는 겁니다.
음. 네.
그러면은 아니 내가 이 사람한테 내 일을 맡겼고 급여도 주니까 열심히 성실히 우리 회사를 위해 일해줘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거예요.
음. 음. 네. 네.
그래서 우리 회사한테 손해가 있겠죠? 배임죄로 고소한다고 해도 처벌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.
범죄 아닌가요?
범죄가 아닙니다. 그 이유는 네, 법 그렇죠.
아, 믿을 수가 없어요.
네.
아, 그럼 네.
사실 저희가 실제로 문의도 많이 들어와요.
맞아요.
그렇죠.
음.
그런데 법원에서 바라보고 있는 형법상 다른 사람의 업무를 처리하는 자에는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 또 뭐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. 돈을 빌려줬습니다. 돈을 갚기로 했어요. 안 갚아요. 너 돈 왜 안 갚아? 내가 너를 믿고 빌려줬는데 그러니까 넌 나한테 돈 제때 갚아야 되는 거 아니야? 배임죄로 고소? 당연히 안 되겠죠. 이렇게 법원에서 바라보고 있는 다른 사람의 일을 처리해주는 자의 범위가 점차 줄어들고 있다라는 겁니다.
그리고 배임죄가 또 무죄가 많이 나오는 이유를 좀 설명을 해보자면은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타인 사물을 처리하는 자가 성실하게 안 한 거잖아요. 그럼 이거에는 어떻게 보면은 경영적 판단이 좀 들어간다는 말이죠.
그렇죠. 음.
그러니까 당시에는 최선의 선택을 한 거예요. 이 사람은 열심히 한 건데, 혹은 그 당시 상황에 봤을 때는 이거는 그렇게 이상한 선택은 아니었는데 결론적으로 돌이켜보니까 이거는 뭔가 문제가 생기고 재산상 손실이 발생한 제삼자의 이득을 취득한 것처럼 보여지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. 그런 측면에서도 배임죄는 좀 무죄가 선고되는 비율이 높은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경영적 판단이라는 게 회사에서 대표가 회사를 운영하다가 어떤 판단을 했어요. 그런데 그게 궁극적으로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해서 회사에 손해를 입혔어요. 업무상 배임죄로 고소가 들어갔습니다. 너 그때 왜 그런 판단을 했니? 그런 판단 말고 이런 판단을 했어야 되는 거 아니니?
음.
이런 여러 가지 결정들에 대해서 고소가 들어갔을 때 회사 대표 입장에서는 경영 판단이라고 하죠.
그렇죠. 음.
경영적으로 봤을 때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당시 내가 판단했을 때 베스트라고 생각했던 선택지는 이거다 라고 해가지고 무죄 주장을 하면은 거기에서 무죄 확률이 아주 높다라는 게 좀 있다라는 겁니다.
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배임죄가 실무적으로 봤을 때 인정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는 알겠어요.
네.
그러면은 고소를 잘 해야겠죠.
네.
예, 그럼 고소를 하기 위해서 일단 가장 중요하게 수집해야 되는 증거는 무엇이 있을까요?
일단은 업무상 배임죄가 무죄가 많이 나온 또 다른 이유는 뭐냐면요, 증거 수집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겁니다. 내가 저 사람을 배신한 거예요. 내가 원래대로라고 한다면 더 열심히 일할 수 있고 더 최선을 다해 일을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열심히 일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.
음.
그런데 내가 더 최선을 다할 수 있었는가? 내가 어떻게 열심히 일하지 않은가? 사실 그건 나만 아는 거잖아요.
그렇죠.
그 피해자가 알기 어려운 거잖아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증거를 수집하기가 어려운데, 그래서 가장 필요한 증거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, 배임죄를 저지른 사람이 평소 거래 관계에 있었던 다른 제삼자 있지 않습니까?
음.
그 사람을 좀 데려와가지고 그 사람의 진술을 미리미리 확보해 놓는 게 좋습니다.
음.
어떤 그 판단과 결정의 과정들을 알고 있는 사람들, 이런 어떤 그 인적 증거를 가장 먼저 확보해 놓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배임죄 같은 경우 이제 대표적으로 일감 몰아주기라고 하죠.
네.
친한 지인 회사랑 거래를 하는 거죠. 뭐 그래서 페이백도 받고요. 이제 이런 사건들이 이제 배임죄에서 이제 문제가 많이 되는데, 어, 배임죄 자체가 워낙 증거를 수집하는 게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사실 그냥 변호사들이 회사에 들어가서 조사를 처음부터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.
네. 맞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마치 검사가 된 것처럼 회사 업무 담당자들 한 명 한 명 면담하면서 면담 자료 만들고 그거 가지고 또 다른 사람 면담하고 거짓말하면 아니던데요 라고 하면서 증거 수집하고 그렇게 해서 증거 쫙 모은 다음에 업무상 배임으로 고소하고 이런 경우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
그렇죠. 그러면은 반대로 배임 사건에 연루가 되었다. 내가 뭔가 좀 잘못한 거긴 한 것 같아요. 이런 경우에 일단 인정을 하는 게 좋나요? 어떻게 보시나요?
이게 업무상 배임이라는 게요, 실제로 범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무죄 주장을 하세요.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실제로 경계선에 있고 억울한 경우들 굉장히 많아요.
음, 많죠. 어.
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경영상 판단이라고 하는 것도요, 결국 내가 보기에는 이게 최선이었던 것 같은데 알고 보니까 이 선택으로 인해서 안 좋은 결과를 가져왔어요. 물론 거기에 대해서 민사적인 책임은 질 수 있겠지만 그게 배임은 아닌 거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억울하게 내가 배임 사건에 휘말리게 되었다라고 한다면요, 당시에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뭐가 있었고 내가 당시에 왜 이런 선택을 했었는지요, 그 근거 자료들을 충분히 확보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은 어, 배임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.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